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
안녕.
플레이앤조이 함께 즐겨요.
Let's go!
놀아봐요 플레이앤조이.
플레이앤조이 친구들 안녕! 조이예요. 오늘 조이가 들려줄 이야기는 노루가 된 동생 이야기예요. 그럼 조이 동화극장 시작해볼까요? 조이조이 엽! 옛날 어느 마을에 어려서 부모님을 잃고 떠돌이가 된 오누이가 있었어. 어느 날 묵을 곳을 찾아 헤매던 오누이는 길을 잃고 험난한 산길로 접어들었지. 누나, 우리 조금만 쉬었다 가자. 나 너무 힘들어. 안 돼. 여기서 머물다간 아주 무서운 산짐승들을 만나게 될지도 몰라. 하지마. 벌써 며칠째 쉴 새 없이 걷기만 했는걸? 배도 고프고 나 너무 졸려. 동생이 뾰루퉁한 얼굴로 투덜대자 누나는 동생이 안쓰러웠는지 주변을 둘러보았어. 하지만 근처에는 먹을 만한 곳도 쉴 만한 곳도 보이지 않았지. 동생아, 누나가 먹을 것을 구해볼게. 누나 혼자서? 응. 금방 다녀올 테니 어디 가지 말고 여기 꼭 있어야 돼. 누나는 서둘러 먹을 것을 찾으러 나섰어. 혼자가 된 동생은 우두커니 앉아 누나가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지. 그때 문득 저만치 앞에 움푹 파인 웅덩이가 눈에 들어왔어. 어? 저게 뭐지? 무슨 발자국 같기도 한데. 호기심에 웅덩이로 다가가던 동생의 눈이 반짝하고 커졌어. 웅덩이 안에는 맑고 깨끗한 물이 찰랑찰랑 고여있는 게 아니겠어? 동생은 잠깐의 망설임도 없이 웅덩이의 물을 손에 담아 마셨어. 아, 시원하다. 아, 물 마시니까 이제 기운이 좀 나는 것 같네. <laughs> 그때였어. 갑자기 동생의 몸이 부르르 떨리더니 사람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노루의 모습이 나타난 거야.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무슨 일이지? 아, 몸이 말을 안 들어.
발버둥을 쳐봤지만 길쭉한 다리만 제멋대로 날뛸 뿐이었어. 잔뜩 겁에 질린 동생은 그 자리에 주저앉아 울음을 터뜨렸지. 이게 무슨 소리지? 산짐승이라도 나타난 거면 큰일인데. 멀리서 들려오는 낯선 울음소리에 놀란 누나는 동생을 두고 온 곳으로 다시 헐레벌떡 뛰어갔어. 하지만 동생은 온데간데 없고 웬 노루 한 마리가 사람 옷을 입고 서 있었지. 어?
내 동생은 어디 가고 노루가 여기 있는 거지? 아, 내가 길을 잘못 들었나?
누나, 나야. 나야. 내가 동생이라고.
동생이 간절하게 외쳤지만 마음속에서만 울릴 뿐 목소리는 나오지 않았어. 노루에게 다가간 누나는 깜짝 놀랐어. 세상에, 저건 우리 동생 옷이잖아. 동생아, 어디 있니? 동생아! 누나가 애가 타서 발을 동동 구르자 노루가 누나를 웅덩이로 이끌었어. 아휴, 왜 이러는 거야? 이거 무슨 발자국 같은데 노루 발자국인가? 어? 이거 동생의 발자국인데. 누나는 놀란 얼굴로 노루를 돌아보자 어느덧 노루의 눈엔 그렁그렁 눈물이 차올라 있었지. 맙소사, 너가 내 동생이니? 노루는 흐느끼며 고개를 끄덕였고 누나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울음을 터뜨렸어. 누나와 노루의 울음소리는 산속에 울려 퍼졌고 어느 나무꾼의 귀에 들어갔지. 응? 가만, 이건 사람 소리 같은데? 어디서 나는 거지? 걱정이 된 나무꾼이 발길을 돌려 소리가 나는 곳으로 갔어. 그러자 노루를 안은 채 울고 있는 처녀의 모습이 보였지. 아가씨, 무슨 일이기에 그렇게 슬피 울고 계십니까? 누나는 나무꾼에게 동생이 변한 사정을 털어놓았어. 요술에 걸린 거라면 분명 돌아올 방법이 있을 겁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우선 저희 집으로 가시죠. 나무꾼은 갈 곳 없는 오누이를 따뜻하게 보살펴 주었고 차츰 정이 쌓인 누나와 나무꾼은 결혼해서 함께 살게 되었지. 그러던 어느 날 나무꾼이 집을 비운 사이 한 할머니가 나무꾼의 집에 찾아왔어. 이보시오! 그 누구 안 계시오? 어? 할머니, 무슨 일이세요? 아유, 세대! 내가 산길을 건너다가 귀한 가락지를 잃어버렸지 뭐야. 아, 그런데 눈이 침침해서 도통 찾을 수가 없네. 나 좀 도와줄 수 있겠나? 네 할머니, 제가 도와드릴게요. 누나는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할머니를 따라 나섰어. 노루 동생은 낯선 할머니에게 따라가는 누나가 불안했지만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지. 어느덧 시간이 흘러 일을 마친 나무꾼이 집으로 돌아왔어.
여보, 나 왔어.
하지만 평소와 달리 아내는 집에 없었지. 나무꾼은 아내를 하염없이 기다렸어. 그때 저 멀리서 허둥지둥 달려오는 아내가 보였지. 어휴, 여보, 이렇게 늦은 시간에 어딜 다녀오는 거요? <laughs> 늦어서 죄송해요. 아니, 웬 할머니가 가락지를 잃어버렸다길래 함께 찾다 보니 시간이 늦어버렸지 뭐예요. <laughs> 나무꾼은 평소와 다른 아내의 모습이 이상하게 보였어. 그런데 그때 잠자코 있던 노루가 요란하게 날뛰기 시작했어. 아휴, 노루가 오늘따라 왜 저러는 거지? 어우, 시끄러. 그러게 말이에요. 정말 시끄러워서. 아무래도 노루가 뭔가 할 말이 있는 것 같지 않소? <laughs> 어머, 당신도 참. 아니, 노루 따위가 무슨 말을 한다고 그래요. <laughs> 참. 아니, 노루 따위라니. 당신 오늘 참으로 이상하구려. 저 노루가 어디 보통 노루요? 노루가 다 똑같지. 당신이야말로 유별나네요. 내일이라도 당장 팔아버리든가 해야겠어요. 저런 성가신 노루 같으니라고. 나무꾼과 누나가 옥신각신 하는 사이 노루가 헛간문을 박차고 집을 뛰쳐나갔어. 안 돼! 거기서! 여보, 어서 쫓아가 봅시다. 당신이 타이르면 말을 들을 거요. 아, 가고 싶으면 당신이나 가세요. 아휴, 난 온종일 가락지를 찾아다니느라 피곤해서 좀 쉬어야겠어요. 나무꾼은 하는 수 없이 혼자 노루를 찾아 나섰지. 노루야! 노루야! 어딨니? 노루야! 노루는 저만치 벼랑 끝에서 발을 동동 구르고 있었어. 헐레벌떡 노루의 곁으로 달려가던 나무꾼은 벼랑 아래 펼쳐진 광경을 보고 너무 놀라 주저앉고 말았어. 조금 전까지 집에 있던 아내가 그곳에 쓰러져 있지 뭐야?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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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꾼이 달려가 아내를 깨웠지만 아내는 꼼짝도 하지 않았지. 노루도 눈물을 흘리며 간절하게 누나를 불렀지. 그때 거짓말 같은 일이 일어났어. 동생의 목에서 목소리가 터져나오더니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왔어. 이게 무슨 일이지? 동생이니? 동생아! 여보! 그때 멀리서 수풀을 헤치는 소리가 들려왔어. 어? 이것 보시오! 거기 누구시오? 이상한 생각이 든 나무꾼이 재빨리 쫓아가서 옷자락을 잡아당기는 순간 옷들이 벗겨졌고 웬 여우 한 마리가 나타난 게 아니겠어?
여우 살려! 여우 살려!
맙소사, 네가 내 아내로 변신한 여우였구나. 어쩐지 노루를 함부로 대할 때부터 알아봤어야 하는데 이 괘씸한 여우 녀석, 한 번만 더 내 눈앞에 나타나면 그땐 아주 혼쭐을 내줄 테다.
<laughs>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다신 안 그럴게요. <laughs>
나무꾼의 으름장에 여우는 꽁지가 빠지도록 도망갔고 두 번 다신 나무꾼의 집 근처엔 얼씬도 하지 않았지. 무사히 원래 모습을 되찾은 동생과 부부는 평생 행복하게 살았대. 친구들, 오늘 조이가 들려준 노루가 된 동생 이야기 재밌게 보셨나요? 플레이앤조이 채널로 들어가면은 더욱더 재밌고 다양한 영상이 무지무지 많대요. 그러니까 딸랑딸랑 알림 버튼 누르는 거 잊으면 안 돼요. 그럼 저희는 다음번에 더욱더 재밌고 신나는 이야기로 다시 돌아올게요. 우리 친구들 안녕!